안녕하세요. 마음비우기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 포지티브 명상 원리는 컴퓨터의 데이터 입력, 저장, 출력 기능과 마음먹기, 마음쌓기, 생각하기 단계가 유사하다는 것에서 착안하여 컴퓨터의 delete 기능을 연상하면서 기억을 지우는 것입니다. 기억을 한꺼번에 지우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일 단계 과거로부터 벗어나기, 이 단계 인연에 대한 감정 지우기, 삼 단계 성격 개조로 나누어 실행합니다. 우선 과거의 기억을 없애고 그 다음 인연에 대한 마음을 없애고 나면 단단히 굳어진 성격도 변화시킬 수 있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비우기 포지티브 명상의 악명인입니다. 오늘은 명상으로 게으름 극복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게으름이 안 좋은 거잖아요. 자꾸만 미루고, 이게 이제 습관, 습관이라는 게 뇌에 이미 고정된 패턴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오랫동안 이제 뇌에 외부 자극이 오면은 그런 패턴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치열한 경쟁 시대에서 게으름이라는 것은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죠. 그래서 자기 개발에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외부 자극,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자꾸만 외부 자극에 의해서 게으름으로 반응을 하니까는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야, 네가 이렇게 게으르면은 네 미래는 깜깜한 거야. 내가 게으른 이 원인을 제공하면 함으로써 그 앞으로 다가올 미래, 과정, 과가 끔찍하고 비관적이다. 이런 식으로 어떤 동기를 부여하는 거죠. 이런 게 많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시험 공부할 때도 그렇고, 네가 이렇게 공부를 안 하면은 어떡할 거냐. 너의 미래는 깜깜하다. 아니면 직장에서도 일을 자꾸만 미루다가 나중에 그럼 미래가 어떻게 되냐. 그걸 한번 생각해봐라. 이런 식으로 이제 미래 보상에 대해서 일종의 동기부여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미 이제 굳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꾸기가 너무너무 힘드니까 이런 대안도 많이 제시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큰 거 말고 조그만 거부터 해라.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개는 거부터 해라. 그러니까 이미 습관화되어 있고 고정된 거를 작은 거부터 실천을 하다 보면은 점차적으로 이런 게으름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다. 그리고 네가 게으른 이유 중에 하나는 네 자, 주위 환경이 자꾸만 게으름으로 너를 몰고 가니까 환경을 좀 개선을 해봐라. 음, 뭐 정리정돈도 하고 뭔가 게으른 마음을 일으키는 환경을 좀 바꿔봐라. 이렇게 하기도 하고, 이 공개 약속이라는 것은 너 스스로 고치려고 하면은 힘드니까 어떻게 하냐면 외부, 뭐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약속을 하란 얘기입니다. 내가 이번 달에는 뭐 몸무게를 오 킬로그램 뺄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꾸만 떠버리는 거죠. 그렇게 떠버리면은 자기가 마음속에 한 약속이 있고 뭔가 이 게으름을 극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 <laughs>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 뭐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명상 트레이너라고 말씀을 드렸죠. 트레이너는 헬스클럽 가면 이제 트레이너라고 있지 않습니까? 트레이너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은 운동을 잘 할 수 있게끔 해서 운동 효과를 이제 바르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지도 안내하는 거지 않습니까? 명상 트레이너도 명상을 바르게 안내해서 그 명상의 효과를 빠른 시간 내에 이제 극대화할 수 있게끔 바르게 안내를 하는 게 명상 트레이너의 역할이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운동이나 명상이나 하지 않으면은 아무런 효과를 볼 수가 없죠. 내가 운동 스포츠를 너무 좋아해. 밤낮으로 관련된 자료나 동영상을 봅니다. 그래봐야 재밌고 즐겁지만은 내가 몸이 건강해지고 운동 효과를 볼 수가 없죠. 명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명상을 하지 않으면은 아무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게으름을 극복하려면은 게으름이 뇌에 고정된 패턴, 일종의 습관이라고 했으니까 습관은 오랫동안 되풀이하면서 이제 고정된 거잖아요. 명상은 게으름에 관련된 내 삶 속의 기억을 제거를 하면은 나의 게으른 이 습관, 고정된 패턴이 내 마음에서 없어지죠. 그러면은 게으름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원리는 간단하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자꾸만 나를 변혁시킨다는 것은 힘든 거죠. 자, 내가 이런 마음꼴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 자꾸만 나를 극복한다는 게 이게 어려운 겁니다. 내가 그런 마음을 다 끄집어내서 없애면은 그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죠. 그래서 방법은 뭐냐 하면은 어린 시절부터 게으른 그런 마음꼴을 부린 기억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찾는 게 이제 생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것을 순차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내가 그 기억이 떠오르죠. 떠오른 기억은 이미지 형태로 떠오릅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그 떠오른 이미지를 버리는 거죠. 어떻게 버리느냐? 컴퓨터의 delete 키 그 자료를 없애듯이 내가 떠오른 것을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미지 속에 담겨 있는 감정이 사라진다. 계속 반복을 하다 보면은 내가 뇌에 고정돼서 이미 패턴화된 게으름에 대한 내 습관들이 이제 점점 어떻게 해요? 사라집니다. 뭐 따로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 하는 것도 필요할 수 있죠. 근데 내가 그런 마음꼴이 이미 내 내면에 몸과 마음에 꽉 이제 일종의 배어 있는데, 이런 배어 있는 것들을 배어있는 요인이 뭐냐면은 내 기억이에요. 그 기억들, 게으름에 관련된 기억들을 자꾸만 내가 생각으로 끄집어내서 다 버리고 없애면은 내가 게으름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명상으로 게으름 극복하기에 대한 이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극복하는 명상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